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요즘 밥 먹다가 자꾸 밥풀 흘리는 분, 국물을 흘리고 커피 마시다 흘리고 물 마시다 흘리고 에이 오늘 왜 이렇게 흘리지? 내가 좀 덜렁대나 보다 하고 넘기셨죠? 근데 말이에요. 이거 단순한 덜렁거림이 아니라 내 운의 흐름이 새고 있다는 풍수적 경고일 수도 있다는 거. 오늘 이 얘기 들으시면 앞으로 밥 한 숟갈 흘릴 때마다 앞복이 떨어졌다, 이런 소리 나올지도 몰라요. 밥을 흘리는 건 복이 새는 신호일 수 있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영상 시작할게요. 자, 먼저 밥을 흘리는 것부터 볼게요. 풍수에서는 입이라는 부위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입은 곧 복이 들어오는 문이거든요. 우리는 음식을 먹을 때 에너지를 받아들이고 말을 할 때는 복을 부르고 웃을 때는 좋은 기운을 퍼뜨립니다. 그런데 자꾸 흘린다. 이건 내 몸이 그 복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밥 먹으면서도 머릿속은 회사 일 생각하고 돈 걱정, 인간관계, 애 키우는 문제까지 다 떠오르면 집중이 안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손은 밥을 떠서 입으로 가져가지만 정작 입이 준비가 안 된 상태인 거예요. 이럴 때 밥풀이 또 국물이 쪼르르. 이거 그냥 실수가 아니라 내 기운이 분산되고 있다는 풍수적 신호예요. 커피, 물, 차를 자꾸 쏟는다면? 자, 또 이런 분 계세요. 책상에서 커피 마시다 보면 자꾸 손이 덜덜. 한 모금 마시고 나면 옷에 흘러있고 마시다 말고 왜 이렇게 손이 떨리지? 싶은 순간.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풍수에서 물은 감정의 흐름이에요. 마시는 물, 차, 커피는 내 마음과 정신을 다스리는 정신적 기운과 연결돼 있죠. 특히 커피는 자극과 활력을, 차는 정신의 안정을 의미해요. 그런데 이걸 자꾸 흘린다. 내 감정이나 집중력, 에너지 흐름에 문제가 생겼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무기력할 때, 할 일이 너무 많아 지쳤을 때, 마음은 급한데 몸이 따라주지 않을 때, 이럴 때 유난히 커피를 흘리고 물을 쏟는 일이 많아집니다. 어떻게 보면 이건 야, 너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어? 이런 풍수적 경고등이 켜진 거라고 할 수 있죠. 식사 환경, 식탁도 중요해요. 혹시 식탁이 너무 작진 않으세요? 책상 한켠에서 겨우 한쪽 구석에 놓고 밥 드시거나 컵 놓을 자리가 없어서 노트북 위에 올려두고 마시거나 이런 식사 환경, 풍수에서는 복이 자리를 못 잡는다고 봅니다. 탁자 위에 지저분한 물건이 너무 많으면 복이 앉을 자리가 없어요. 그리고 너무 불안정한 테이블에서 식사할 경우 밥그릇이 덜컹거리고 컵이 위태롭게 흔들리면 기운도 덩달아 흔들립니다. 풍수에서 밥상은 곧 복상입니다. 정리된 식탁, 여유 있는 공간에서 식사할 때 내 안으로 들어오는 에너지도 더 맑고 안정돼요. 물을 흘린다는 건 곧 재물이 새는 것일 수 있어요. 이건 정말 많이들 아시죠? 풍수에서 물은 곧 돈이에요. 물을 흘린다, 쏟는다, 샌다. 이건 곧 돈이 빠져나간다, 복이 새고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커피나 물을 자주 엎지르는 시기엔 생각지도 못한 지출이 생긴다든가 계획에 없던 돈이 새어나가는 일이 많아져요. 어쩌면 이건 이제 좀 지갑 단속하고 새는 돈 막아라 하고 우주의 알림이 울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실생활 속 간단한 풍수 팁을 드리자면, 자, 그렇다면 이런 흘림 현상을 줄이기 위한 일상 속 풍수 팁 알려드릴게요. 식탁은 항상 정리된 상태 유지. 밥 먹는 공간만큼은 최대한 깔끔하게. 쌓인 책, 영수증, 물티슈, 리모컨 치우고 딱 식사만을 위한 공간으로 만들어주세요. 입 주변 마사지 해보세요. 입은 복의 문이에요. 입 주변 피부관리, 립밤, 입술 마사지 같은 작은 습관이 복 기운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돼요. 특히 입 주변 트러블이 자주 생기는 시기는 운도 약해져 있어요. 컵과 식기는 안정감 있게. 얇은 유리잔, 가벼운 컵보단 묵직하고 잡기 편한 컵을 사용하세요. 떨어뜨릴 일도 줄고 기운도 안정됩니다. 식사 중엔 스마트폰 잠깐 내려놓기. 영상 보면서 밥 먹는 습관, 이게 진짜 기운 분산의 원인이에요. 복은 집중해서 천천히 먹는 음식 속에 들어있어요. 자, 오늘부터 밥풀 하나 흘리면 이렇게 말해보세요. 어이쿠, 복이 나갈 뻔했네. 그리고 그 순간 다시 마음 다잡고 천천히 한 입. 이렇게만 해도 내 기운, 운세, 복 다시 꽉 잡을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신 김에 요즘 혹시 자꾸 흘리는 게 있다면 댓글로도 공유해주세요. 그게 또 어떤 풍수적 의미가 있는지 다음 영상에서 재미있게 풀어볼게요. 구독, 좋아요와 함께 오늘도 복 가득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